네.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이제 부수 조건이고 A는 정수라고 했어요, 문제에서. 자, A에 대한 조건 뒤에 있는 걸 말을 잘 읽으셔야죠. 자, 마이너스 사를 기준으로 한번 보면 마이너스 사를 기준으로 해서 크다가 있고 같다가 있고 작다가 있죠. 그럼 작지 않다는 얘기는 작지만 않으면 돼. 그럼 크거나 같다는 얘기야. 작지 않다는 얘기는 진짜로 작지만 않으면 되는 거니까 크거나 같은 걸 얘기하는 거야. 크거나 같은 거. 그럼 쓰실 땐 어떻게 쓰시냐면 A를 기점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마이너스 사잖아, 그지? 근데 작지만 않으면 되는 거니까 크거나 같다라고 등호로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건 작을 때 작다라고 어떻게 돼? 아예 명시를 했죠. 작다라는 건 진짜로 작다는 얘기잖아. 작기만 하면 되는 거야, 작기만. 그러니까 어떻게 된가? 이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놓으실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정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빵, 일까지가 됐죠. 여기는 포함이 안 되는 거니까. 그 중에서 절대값이 어떻게 되면 절대값이 삼보다 큰 거야. 삼, 삼보다 큰 건 뭐밖에 없어? 마이너스 사밖에 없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사 이렇게 처리하시면 된다.